키포인트부터 정리합시다. 소수는 약수가 두 개죠. 합성수는 약수가 세 개 이상이죠. 세 개에서부터. 약수가 두 개인데 그게 뭐예요? 1과 자기 자신이죠. 그 두 개가 뭐예요? 1과 자기 자신. 어떤 거라고 했어요? 2, 3, 5, 7, 11, 13, 17, 19, 23, 29, 31, 37, 그 다음에 41, 43, 47, 요런 게 된다고 그랬죠? 41, 요런 게 소수라고 했어요. 좀 외워주세요. 자, 소수와 합성수를 각각 고르시오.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에요. 자, 그럼 소수는 어떤 게 있느냐? 소수라는 것은 11, 그 다음에 23도 소수라고 그랬죠. 23도 소수라고 그랬어요. 23, 11, 23, 32는 아니고요. 합성수고요. 47, 47도 소수라고 그랬죠. 47. 얘는 이제 3으로 나눠지잖아요. 이런 것은 이제 나눠지는 거는요. 이건 합성수가 돼요. 합성수는 32하고 69 같은 게 합성수입니다. 1은 그냥 기본수예요. 1은 그냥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